안녕하세요. 스타레아까사TV의 김영국입니다. 오늘은 서부산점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출장을 잘 다녀왔고요. 김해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저희 서부산점이 김해공항하고 경전철로 딱 한 코스입니다. 그래서 와서 잔소리도 좀 하고 이왕 온 김에 이번에 들어온 리퍼브 소파 모델들 소개 좀 시켜드리고 가려고 카메라를 또 켰습니다. 간단하게 설명 좀 드리고 갈게요. 지금 제가 앉은 소파 기억하시죠? 저희 프리미엄 라인 네츠 소파하고 똑같은 가죽으로 만들었던 그 3인용 소파, 그리고 양산점에 추가로 입고됐던 벨벳으로 만든 소파, 그리고 이 소파 색상은 카키빛이에요. 영상에 어떻게 정확하게 나올지 잘 모르겠는데 카키빛의 누벅 스타일의 가죽이라서 굉장히 매트한 느낌의 가죽 소파입니다. 제품에 대해서는 설명을 충분히 드렸었던 모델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고요. 비올리노에서 사용하는 H등급의 전체 가죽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패브릭 코너 소파가 들어왔네요. 32674라는 모델이고요. 사이즈는 2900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앉은 자리만 리클라이너가 되는 모델이고 특이하게 지금 보이시죠? rise up 기능이 있습니다. 헤드레스트 rise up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높이실 수 있는 모델이고요. 마지막에는 앞으로 살짝 꺾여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끝에는 앞으로 탁 꺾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TV를 보시기 굉장히 편안한 포지션을 만들어주는 그런 모델이에요. 다시 한번 접어볼게요. 그리고 나머지 베개들은 다 고정형으로 되어 있어요. 네, 세 번째 모델입니다. 32755라는 모델이고요. 첫 번째 리퍼브 소파 영상 찍었을 때 아이보리 가죽으로 되어 있는 그 소파 기억하세요? 네, 똑같은 모델의 패브릭으로 만들어진 모델입니다. 앉았을 때 좌측 코너로 되어 있고요. 블루 컬러의 시원한 느낌이 나는 그런 벨벳 코너 소파네요. 네 번째 모델입니다. 이 모델도 기억하시죠? 두 번째 영상에서 그레이 컬러로 보여드렸던 모델인데 제가 두 가지 컬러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한 가지 모델이 오늘 서부산점에 진열이 됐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꽤나 괜찮은 모델 같아요. 적당한 쿠션감에 디자인도 상당히 예쁘고 팔걸이 디자인이 특히 예쁘고요. 리클라이너 기능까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 좁아 터진 비행기에서 1시간 동안 있다가 여기 앉으니까 천국 같습니다. 다섯 번째 모델입니다. 32003이라는 모델이고요. 색상은 약간 미색이 도는 화이트 계통이에요. 제가 앉은 자리는 리클라이너가 되는 모델이고요. 헤드레스트는 수동으로 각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피부가 닿는 부위는 H등급의 세미에닐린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피부가 닿지 않는 요 옆면 있죠. 요 옆면하고 뒷면 스플릿 가죽으로 되어 있는 전체 가죽 모델입니다. 여섯 번째 모델이고요. 비올리노의 E등급 세미에닐린 가죽으로 전체를 다 덮은, 스플릿 가죽이 아닌 E등급 가죽으로 전체를 다 덮은 제품이고요. 등방석이 되게 좀 귀여운 것 같아요. 2100 사이즈의 넉넉한 3인용이고 좌방석의 depth가 많이 깊지 않아서 신장이 크지 않은 분들이 앉으시면 좀 많이 편안해 하실 그런 모델 같습니다. 31448이라는 모델이었고요. 여덟 번째 모델입니다. 이 모델도 두 번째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그 아이보리 컬러의 3인용 소파 있었죠.
그 모델의 인조가죽 버전이에요. PU라는 소재를 쓴 거고, 제가 그때 다른 모델하고 이름을 조금 혼동해서 제품명을 잘못 말씀드렸었는데 32619라는 모델이고요. 2000 사이즈의 리클라이너 모델입니다. 양쪽이 reclining이 되는 그런 모델입니다. 31814라는 모델이고요. 생긴 것만 봤을 때는 전혀 리클라이너 같이 생기지 않았는데 좌방석 옆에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이 리클라이너가 되는 그런 모델이고요. 끝까지 한번 펼쳐볼게요. 이 모델도 베개가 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푹신한 베개를 베고 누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리클라이너 모델이네요. 아홉 번째 모델입니다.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약간 짙은 레드 컬러인데 개인적으로는 컬러 굉장히 좀 이쁜 것 같아요. 방금 인조 가죽으로 소개시켜드렸던 그 모델의 레드 컬러의 M 가죽입니다. 그리고 피부가 닿지 않는 부분은 스플릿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양쪽에 리클라이너 기능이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마지막 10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모델인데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32512라는 모델이고요. 컬러가 조금 익숙하신가요? 저희 스타레아까사 프리미엄 라인 중에 블루클린이라는 모델 있죠. 네, 똑같은 가죽을 쓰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조금 비슷한 것 같죠? 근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모델도 좌방석 옆에 버튼이 있는데 리클라이너 기능이 있어요. 등방석은 눕지 않고 다리만 올라가는 그런 리클라이너입니다. 브루클린의 리클라이너 기능이 추가되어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조금 이해가 쉬우실 것 같고요. 사이즈는 2070, 2m 7cm고요. 한 조밖에 없는 모델이니까 아마 영상이 올라가면 제일 먼저 판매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제품의 특징을 자세하게 설명 안 드리고 빨리빨리 좀 진행을 한 이유는 일단 오늘 소개시켜 드릴 소파가 10가지나 되고 제가 출장을 막 다녀온 지라 지금 다크서클이 무릎까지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 텐션이 너무 떨어져 있어서 좀 짧게 짧게 설명을 드렸고, 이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린 모델들은 다 저희 서부산 직영점에 있는 모델들입니다. 그래서 양산점으로 전화하지 마시고 서부산 직영점 전화번호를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제품 문의는 이쪽으로 전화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이제 카메라를 좀 꺼야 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